누나들이랑 와서 좋구만.
사진 찍는 게 아니었어? 응. 석영.
이석영.
아, 야, 야, 석겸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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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석겸이.
어? 아니야, 석겸이 혼자 잘해.
시간을 하리라.
어?
어, 그래.
석겸아, 너 그거 잃어버린다. 석겸아, 너 그 천 원 잃어버린다.
뽑았다!
오.
참 한 번에 뽑았어. 언니! 언니, 언니, 언니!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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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언니, 언니, 언니!
어디, 어디, 어디. 아, 귀여워.
아, 뭐야. 이거 절대 못 뽑아. 이제 안 뽑아야겠다.
야, 누가 돈?
하나, 이거야. 나 이거 뽑고 싶다.
넣었어? 아, 비비탄이 나오는 거네.
널 빨리 절대 안 돼.
엄청난 집중력을 보이고.
잘했어.
귓구멍.
맞아요, 바로 귀랍니다. 사람은 이 귓바퀴가 바깥쪽으로 나와 있지만 우리 물범 친구들은 안쪽으로 쏙 들어가 있어서 이렇게 구멍만 보이는 거예요. 신기한 건 이 귓구멍과 콧구멍은 스스로 열었다 닫았다 할 수 있어서 수영할 때 굉장히 편하답니다.
앞으로 가. 맘맘맘. 맘맘맘맘맘. 앞으로, 앞으로, 앞으로. 토끼, 깡총.
라고 부르기도 한답니다. 우리 이렇게 음료수까지 만들었으니 기린 한번 더 보러 가야겠죠. 우리 기린이 올 수도 안 올 수도 있어요. 기린이 오게 될 경우 절대 만지거나 소리 지르지 마시고요. 이쁜 눈 카메라 왼.
가. 가. 가자.